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예레미야 39장 17절 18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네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악한 시대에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으로 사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예레미야는 그 악한 유다 말기 그 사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로 사느라고 무진 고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처음에는 비교적 자유롭게 왕래하면서 백성들에게 혹은 성전에서 말씀을 선포했지만 예레미야를 싫어하는 많은 사람들이 그를 미워하기 시작했고 나중에는 매도 많이 맞고 그런가 하면 여러 군데 갇히기도 했습니다. 성경이 그가 갇혔던 곳을 여러 군데 말씀하는데 서기관 요나단의 집에 있는 웅덩이에 갇힌 적도 있어요. 또 때로는 감옥의 뜰, 시위대 뜰이라고도 하죠. 그런가 하면 말기야의 구덩이에 갇히기도 했는데 거기는 아주 깊은 웅덩이인데 물은 없고 그 밑바닥이 진흙창이었어요. 여러분, 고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진흙창에 떨어져서 온몸에 진흙 범벅이 된 채로 지냈던 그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 위에 이제 뚜껑을 덮으면 칠흑 같은 웅덩이가 되는 거고, 누가 먹을 거 주지 않으면 아무도 모르게 그 속에서 굶어 죽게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여러분, 시드기야 왕은 왕이었지만 아무 힘이 없었습니다. 고관들이 와서 저 예레미야가 우리에게 불리한 예언을 하는데 죽여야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시드기야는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도 힘이 없다 보니까 그 신하들에게 복종할 수밖에 없었어요. 내가 무슨 힘이 있느냐, 알아서들 해라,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러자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고 가서 말기야의 집에 있는 그 웅덩이 진흙창에다가 던지게 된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거기서 굶어 죽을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는데 이 모든 일의 진행 상황을 지켜본 사람이 한 사람 있습니다. 그는 다름 아닌 에벤멜렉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은 당시 왕의 내시여서 그 왕 앞에서 신하들이 하는 말, 또 진행되는 그 모든 상황을 예의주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은 이 에벤멜렉이 왕에게 예레미야가 진흙창 그 웅덩이에 갇힌 사실을 이야기했고, 아무래도 시드기야는 그냥 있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했는지 에벳멜렉에게 30명의 군사를 데리고 가서 그를 구출하라. 이래서 예레미야를 구출하고 그 다음부터 시위대 뜰에 예레미야를 옮겨서 머물도록 한 것을 볼 수 있어요. 오늘 읽은 이 말씀은 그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람을 염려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애썼던 이 구스 사람 에벳멜렉을 향해서 주신 축복의 말씀이죠. 18절만 읽으면 이렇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러분, 그는 유다 사람도 아닌 구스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다 모든 게 기울어가는 때 아닙니까? 예레미야 편에 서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그런데도 그는 예레미야를 도왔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레미야가 선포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걸 그는 믿었던 것이죠. 그래서 방금 전에 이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구원한다 하시면서 그 이유는 네가 나를 믿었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성도들은 어떤 유행이나 여론이나 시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런데 편승해서 떠내려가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무리 시대가 악하고 혼란스럽다고 할지라도 거기 우리가 서야 될 자리에 꼿꼿하게 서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동으로 그 삶을 지켜나가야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오늘의 에벳멜렉이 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지키실 것이고 구원하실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는다 할지라도 끝까지 외로운 믿음의 한 사람이 되고자 하는 다짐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걸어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어렵던 시대에 에벳멜렉은 예레미야를 구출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룬 것을 봅니다. 그는 하나님을 믿었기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구원을 말씀하셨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의 시대가 악하고 부패하였으나 그 속에서 저희들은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을 믿고 하나님 기뻐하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에게 큰 힘과 믿음의 의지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